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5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사오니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으니이다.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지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 엎드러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예레미야애가 마지막 장인 5장으로 들어섰습니다. 예레미야는 고난당하고 있는 유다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 앞에 중보하는 것으로 예레미야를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절인 예레미야애가 5장 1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사실 이 당시에 유다가 회복될 기미는 전혀 보이지 않던 때였습니다. 그러나 중보 기도자는 회복될 기미를 따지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회복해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는 회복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임에도 회복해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간청의 기도를 드립니다. 1절에 기억하소서, 히브리 어법에는 그냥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라는 요청이 아니라 기억하소서는 간섭해 주십시오라는 간청입니다.
그리고 살펴보옵소서라는 요청은 그냥 한번 봐주십시오라는 요청이 아니라 해결해 주십시오라는 간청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라는 말은 유다가 바벨론에게 당한 치욕, 그러니까 그들의 군대가 유다 나라를 완전히 쳐서 멸망시킨 그대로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갚아달라는 간청입니다. 왜냐하면 이것만이 유다가 바벨론의 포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벨론이 멸망해서 놓아주지 않는 이상 유다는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멸망하는 일이 실제로 역사 가운데 일어났습니다. 바벨론이 유다를 3차로 침공하면서 완전히 멸망을 시켰던 주전 586년 이후에 약 50년 후였습니다. 주전 538년에 바벨론의 마지막 왕 벨사살은 큰 잔치를 베풉니다. 다니엘서 5장 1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1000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사실 이때 메데파사의 군대가 이미 바벨론 성을 빙 둘러 에워싸고 있던 때입니다. 그런데 이 벨사살은 바벨론이 건재하다는 것을 백성들에게 보여줌으로 요동을 막기 위해서 귀족 1000명을 초대해서 큰 잔치를 열었던 것입니다. 그때 벨사살은 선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성전에 있는 금그릇, 은그릇을 가지고 나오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술을 부어 마셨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한 손가락이 나타나서 왕궁의 한쪽 벽을 후벼 파면서 글자를 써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내용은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었습니다. 그거를 해석하건대 메네는 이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며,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며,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함이니이다. 이 글자의 해석은 다니엘이 했습니다. 다니엘은 유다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처음 끌려갔던 1차 침공 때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그곳에서 오랜 동안 머무르면서 지금 이렇게 바벨론의 마지막 멸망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번역해 준 이 글자의 마지막 부분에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바로 그날 밤이었습니다. 메대 파사 나라가 바벨론 성 안으로 공격해 들어오고 벨사살은 그날 밤 죽임을 당합니다. 메대 파사는 두 나라의 연합군을 말합니다. 메대의 다리오 왕과 파사, 즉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입니다. 이 두 사람은 가족입니다. 메대의 다리오 왕은 파사의 고레스 왕의 장인어른이었던 것입니다. 이때로부터 약 50년 전인 가장 고통스러울 때 예레미야가 알고 이것을 기도했을까? 예레미야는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바벨론의 포로 생활 70년에 대한 예언을 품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그 70년에 대해서 해석하면서 이렇게 빨리 바벨론의 포로에서 벗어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오랫동안 고통 가운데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것을 해결받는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릴 것이다. 그것 때문에 낙심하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도 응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빨리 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온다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하고 있다면 이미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시기 위해 일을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지금 기도하는 것이 이미 기도의 응답이 시작된 것임을 기억하시고, 기도의 응답은 우리의 생각보다 빨리 올 수 있다는 것도 생각하고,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붙드심으로 낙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인내해 나가서 반드시 여러분의 때에 기도 응답을 받으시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유다의 오늘은 매우 암담했습니다. 2절입니다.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여기서 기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가나안 땅을 말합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을 모두 외부인들에게 빼앗겼습니다. 3절입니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토지와 집을 이방인들에게 빼앗긴 유다 백성은 아버지를 잃은 고아들 같았으며 과부들같이 가난하고 외로운 빈 털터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은 다른 나라에서 우물 돈도 돈을 주고 마셔야 했고 움막을 짓거나 밥을 짓기 위해 나무를 얻을 때에도 값을 치러야 했습니다. 4절입니다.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환경이 악화되는 것이 점점 힘들었지만 사실 더 힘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러한 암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려 하지 않고 주변의 다른 나라들을 의지하려 했다는 데 있습니다. 6절입니다. 우리가 애굽 사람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할 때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앗수르가 멸망당한 후에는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다가 신흥세력 바벨론이 쳐들어오자 애굽의 도움을 요청하고 애굽과 동맹한 지원군을 기다리며 버틸 때 이 바벨론에게 괘씸죄에 걸려서 바벨론에 의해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당연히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을 그들은 잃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왜 망하느냐? 어려워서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릴 때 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는 이유는 그의 마음속에 세상의 물질주의와 현세주의의 마음이 하나님보다 더 크기 때문입니다. 이 세속적인 마음이 유다 사회 속에 짧은 기간 동안 퍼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벌써 이미 오랜 기간 동안 여러 세대를 거치면서 물질주의와 세속주의가 팽배해갔고, 성경은 이것을 죄가 관영하다라고 하는데, 이 관영이라는 것은 물이 컵에 가득 채워진 상태입니다. 이제 물 한 방울이 더 떨어지면 물이 넘치듯이 이스라엘도 죄가 마지막 관영할 때까지 회개하지 않고 그것이 넘칠 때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앞의 세대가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과 욕심에 빠져 살면 그 모든 고통은 고스란히 그 다음 세대가 떠안게 됩니다. 7절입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이와 같이 전에 있었던 모든 조상들의 죄값을 그 다음 세대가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속성으로 인해서 우리 자녀들이 고통당하는 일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고통이 있다는 것은 사실 지금 시대의 문제도 있지만 과거의 문제가 지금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사회 곳곳에서 일어납니다. 다리를 대충 지었더니 그 다음 세대에서 다리가 무너지기도 하고, 사회가 점점 타락했더니 그 다음 세대에 의해서 그 사회 안에 많은 범죄와 큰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른 성도는 오늘 내가 바르게 서는 것이 하나님의 죄악이 그 다음 세대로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임을 기억하고 그러한 책임의식과 함께 경건하고 바른 성도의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늘 생각해야 합니다. 나 한 사람이 신앙인으로 하나님 말씀을 따라 바르고 경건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자녀 세대에게 가장 귀한 유산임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모두가 예레미야와 같이 민족을 위해 중보하고 경건한 삶을 회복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세상의 정치와 경제 그리고 군사력을 의지하고 다른 길을 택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비록 자신의 의에게 동참하는 사람이 적다 할지라도 담담하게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C.S. 루이스가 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는 그 고통 속에도 많은 글들을 써갔습니다. 그 글들 중에 이런 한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어느 날 C.S. 루이스에게 젊은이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가 물었습니다. 왜 인간에게 고난이 있어야 합니까? 그때 C.S. 루이스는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타락한 인간이 고난마저 없었다면 얼마나 교만하겠는가? 이 말은 고난의 의미를 묻는 젊은이에게 고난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으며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된다는 것임을 설명한 말입니다. 그리고 C.S. 루이스조차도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큰 고통 가운데 있음에도 이러한 고난의 가르침뿐 아니라 그 고난을 대하는 경건한 삶으로 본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경건하지 못한 어른들로 인해 남유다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경건한 예레미야 같은 사람으로 인해서 남유다가 다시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그리고 사회 속에서 경건한 믿음의 어른들이 있을 때 회복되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시대 때 한 세대가 이 위기를 막아냈다는 데 있습니다. 다니엘이 다니엘서에서 그가 언제 포로로 끌려갔는지 그리고 언제까지 살았는지를 계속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한 세대의 이 고난이 끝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아무리 수백 년 동안, 수천 년 동안, 아니 인류의 모든 죄가 이 땅을 어둡게 한다 할지라도 그 시대에 단 한 사람, 그 시대의 믿음의 사람, 그가 일어나서 서 있으면 다 모든 것들이 회복될 수 있다라는 가르침입니다. 아무리 세상에 썩었고 불가능해 보이고 절망밖에 없다 할지라도 그 절망 속에서 누군가 기도의 손을 모으고 있고 자신의 삶에서 경건함을 이뤄갈 수 있다면 그 세대의 그 모든 고난은 종결될 수 있다. 이것이 구약의 가르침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어두워도 작은 빛이 일어나면 어둠은 물러가고 그 공간은 밝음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빛과 소금으로 삼아주신 주님의 그 귀한 소명을 기억하며 우리가 작지만 이 파타야에서 빛과 소금이 되기를 바라고, 우리가 모여있는 곳을 통해 사회가 변화되고 이 땅에 예수님의 푸른 계절이 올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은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6월의 공동 기도 제목은 첫째, 하루의 첫 시간을 기도로 시작하게 하소서. 둘째, 직장에서 학교에서 기도로 시작하게 하소서. 셋째, 예레미야 애가와 사도행전을 통해 기도의 능력을 배우게 하소서. 넷째, 6월 13일 구역장 1일 수양회를 통해 기도에 불이 붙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